세금혁명당 공식 UCC 제2호 등록금의 비밀. 안녕하세요, 김남훈입니다. 오늘도 도움 말씀에 선대인 부소장님 나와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정말 저희 UCC 1탄이 정말 인터넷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죠.
네, 예.
조회수 숫자가 소녀시대 카라에 이어서 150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진짜요?
아, 구랍니다. <laughs> 그래도 많은 분들이 참 좋아해 주셔서 정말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
예, 예, 저도 그렇습니다.
예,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 반값 등록금이 될 텐데요.
예, 그렇죠.
네, 그럼 저희가 직접 이 롤케이크 가지고 반값 등록금 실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바로 1,000만 원입니다.
예,
네, 사립대학교 등록금을 1,000만 원으로 잡고 이렇게 롤케이크 한 롤로 설명하고 있는데요.
예,
자, 일단은 그 4대강 사업비가 있지 않습니까?
예, 네.
4대강 사업비. 이 4대강 사업비 22조를 만약에 전부 다 이런 교육계획에 투자하면 어떻게 효과가 일어날까요?
일단 4대강 사업비가 22조인데요.
네.
이걸 그 국공립대 등록금을 낮춘댔으면 그 14년치 국공립대학 등록금을 무상으로 할 수 있습니다.
네.
그런 사회적인 선택만 하면 되거든요.
네. 선택만.
4대강을 안 하고 우리가 국공립대학 등록금을 무상으로 해주겠다.
네.
그런 선택은 얼마든지 할 수 있고요.
네.
근데 국공립대학 등록금만 내려가는 게 아니라 국공립대학 등록금이 내려가면 이 지방의 우수한 인재들이 이제 뭐 서울에 이제 사립대를 가지 않고 국공립대를 가게 되면 사립대 선호가 떨어져서 자연스럽게 이제 사립대 등록금을 올릴 수 없고 오히려 떨어지게 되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거든요.
네. 네. 아, 그렇군요.
그럼 저는 자연스럽게 한 20% 정도의 거품은 자연스럽게 꺼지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군요. 자, 그러면은 4대강 사업비에 그 대학 등록금 지원으로 하게 된다면은, 자, 사립대학교의 등록금이 20% 정도, 그러니까 200만 원 정도가 붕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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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요.
낮아지는 거죠. 네. 자, 그럼 이런 시스템이 또 적용이 되면은 점점 또 이 가격이 내려갈 수 있는 요인이 여러 가지 발생하지 않을까요?
네, 네. 예, 뭐 이제 지금 또 하나는 뭐냐면 사립대에 지금 정부가 막대한 예산을 또 지원해 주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이제 운영 예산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
네. 네.
또 그 중에는 일부는 뭐 부실한 또 부패한 그런 사학재단에도 이렇게 지원이 되고 있고요.
네.
그런 사학재단에 대한 지원을 끊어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그 운영 예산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을 정말 학생들의 복지 또 장학금 지원 위주로 이렇게 좀 돌린다면 한 20% 정도는 이, 예, 큰 틀에서 보면 이렇게 줄일 수 있는 식으로 우리가 이 예산을 쓸 수 있습니다.
어허. 또 까이는군요. 그렇군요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20, 20%를 떼어내서 자, 600만 원까지 줄었어요.
네. 네. 그리고 이제 아니 정부만 자꾸 이렇게 뭐 할 게 아니고요.
예.
물론 이제 정부가 이 국민 전체의 뜻을 받아서 좀 이렇게 새로운 세금, 그러니까 세금을 좀 새롭게 써야 되지만 사립대들 지금 하고 있는 행태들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적립금 잔뜩 쌓아갖고 뭐 그렇죠.
조짐인 게 아니고. 네. 그렇죠. 재테크를 하고 있죠.
일종의 부동산 재테크, 건물 재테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걸 이제 정말 좀 미국 많이들 좋아하시니까 또 미국에서 배워오신 교수님들 많이 계시니까 미국 수준 정도의 장학금만 주자 이거죠.
네. 네. 음.
사실 그 정도 주려면은 뭐 한 20, 30% 줘야 되지만 최소로 잡아서 한 10%만 이 사립대에서 이제 장학금으로 더 내놓자.
음. 음.
그렇게 하면 평균 한 10% 정도는 더 내려갈 수 있다.
어허.
이 정도면은 당장은 몰라도 한 5년, 10년 정도 이렇게 간다.
자. 음.
얼마든지 우리가 반값 수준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
야, 이렇게 해서 등록금이 실제로 반값이 됐습니다.
사립대 등록금은 그렇고요. 기본적으로 국공립은 의무 무상교육으로 가야 되죠.
국공립은 무료가 됐다는 거죠. <laughs> 자, 국공립은 무상이 됐고요.
예. 예.
자, 5년 만에 사립대는 등록금이 반값이 됐습니다.
예. 저도 한번 들어볼까요?
이야, 괜찮네.
예. 가볍습니다.
와.
먹음직스럽죠?
예, 야. 자, 그러면은 이 이제 부모님들은 이렇게 그 뭘까 아들, 딸들을 위해서 등록금 몰빵하던 거 대신에 이제 해외 여행도 한번 가시고 크루즈 여행도 가시고 그 다음에 아들내미나 딸내미들은 이제 몰래 카드들 긁어서 <laughs> 명품백도 한번 사보고.
네. 그럼요. 예. 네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이제 몇 가지 그 일석삼조 사조의 효과를 저는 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
<laughs> 예. 네. 음.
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서울의 사립대에 진학하느라고 막 그 지방의 학생들이 많이 올라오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수도권은 과밀이 되고 주택 가격 올라가고 교통 혼잡 비용 발생하고 지방은 사람이 줄어서 이렇게 장사도 안 되고 특히 인재가 없어서 젊은 인재들이 없어서 이렇게 새로운 뭐 창업 활동이 이루어지지 않거든요.
그러면서 부동산 가격도 음. 네. 네. 음.
그러면 지방에 이제 국공립대들한테 이렇게 좀 그 무상 등록금을 해주고 많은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면 그 이제 지방 대학들이 살아나고 그래서 정말 이게 중요한 과제다.
네.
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 그리고 이제 롤케이크 값은 주셔야죠.
제가요?
2만 원입니다.
아니 <laughs> 이거
아니 이 사람이 이거 파는 걸 잘랐으면 돈을 내야지. 아씨.
아까 소도 그러네.
아니 소득을 파는 거를 잘라서 뭐